절기상 처서인 오늘도 극심한 더위가 이어졌습니다. 내일도 낮 기온은 삼십오 도 안팎까지 오르겠는데요. 금요일에는 더위를 식혀줄 단비가 내리면서 폭염이 누그러질 전망입니다. 기상캐스터 연결해 자세한 날씨 알아보겠습니다. 김도연 캐스터.
네, 먹구름이 막 몰려오더니 제가 나와 있는 이곳 서울숲에도 조금 전부터 소나기가 쏟아지기 시작했습니다. 오늘 밤까지 이렇게 서울을 비롯한 수도권과 강원, 영서, 충남이나 호남 지역 등으로도 갑자기 비가 내릴 수 있어서 작은 우산 챙겨 다니시면 좋겠는데요. 예, 하지만 지나가는 소나기일 뿐 비다운 비는 아니어서 내일도 동해안을 제외한 전국에서 폭염이 이어지겠습니다. 서울과 대전 삼십오 도, 전주와 광주도 삼십오 도, 대구 삼십삼 도 등 오늘과 비슷하겠고요. 요 며칠 동풍이 불어들고 있는 동해안만 삼십 도 안팎에 머물겠습니다. 오늘은 대부분 지역에 구름이 많이 끼면서 볕이 강한 편은 아닌데요. 내일은 충청 이남을 중심으로 자외선이 매우 높은 단계까지 오르겠고 덩달아 오존까지 치솟을 수 있어 주의가 필요하겠습니다. 다가오는 금요일 드디어 오랜 더위를 식혀줄 단비 소식이 있습니다. 중부 대부분 지역과 경상도로도 비가 내릴 텐데요. 따라서 서울의 경우 낮 기온이 이십구 도로 떨어집니다. 올 팔월 들어서는 삼십 도를 밑도는 것은 처음인데요. 폭염 수준의 더위는 앞으로 이틀 정도만 견디면 되는 셈입니다. 다만 오늘 나온 기상청의 삼 개월 기상 전망에 따르면 구월에도 낮 기온이 평년보다는 높을 것으로 예상되고 있습니다. 아직까지 선선한 가을바람을 느끼려면 시간이 조금 더 필요하겠습니다. 지금까지 서울숲에서 날씨 전해드렸습니다.